시음기록 로얄브라클라 12년. 지금도 초보지만 제가 찐 위스키 신생아 시절 처음으로 구매했던 위스키 로얄브라클라 12년입니다. 46도의 도수에 올로로소 셰리 finish인데도 cherry bomb이라고들 하셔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사실 이 전까지만 해도 셰리가 뭐가 맛있다는 건지 잘 몰랐단 말이에요. 저한테 처음으로 아, 셰리 맛있구나와 올로로소가 저랑 잘 맞는구나를 깨우쳐준 위스키이기도 합니다. 개인적인 얘기를 잔뜩 했지만 사실 듀어스의 key malt로도 유명한 로얄 브라클라는 1833년 스코틀랜드 위스키 최초로 윌리엄 4세로부터 royal warrant를 받은 검증된 위스키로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. 또 다른 별칭은 위스키입니다.
The King's Own.
일단 aeration이 충분하다 못해 차고 넘치게 된 위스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사실 셰리 위스키는 airing이 너무 많이 되면 힘이 빠졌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엄청 달달합니다. 향이 안 난다고 생각했는데 단순히 양이 적어서였고 점점 화사함과 바닐라가 피어올랐습니다. 그리고 약한 spicy와 시나몬, 달달한 맛이 올로로소 셰리 특유의 시원함과 기분 좋게 퍼졌습니다. 요즘 많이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. 입문 또는 daily용으로 강추입니다.